이거를 적분했을 때 말이야. 요거 적분하게 되면 어?
네.
삼차항이 앞에 거랑 뒤에 거랑 어떻게 돼요? 사라지죠. 그럼 몇 차식이 돼? 지금 보시다시피 prime x가 x의 계수가 이인 일 차식이 나왔잖아. 그럼 에프엑스도 몇 차가 될 거야? 이 차가 될 거 아니야. 아래로 볼록인 거죠? 그래서 그 아래로 볼록인 게 몇일 때야? 마이너스 일일 때지. 그래서 마 이가 가깝고 이가 머니까 최소값은 에프 마일이고 최대값은 에프 이겠네. 이해돼?
네.
알겠냐고요?
네.
되세요? 그러면 최대값은 에프 이고 최소값은 에프 마일인데 에프 이 대입하면 이부터 삼까지 t제곱 더하기 t 디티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t제곱 더하기 t dt 이거네. 맞아요? 계산을 뭐 어떻게 할 수 없어. 그냥 각각 해야지. 그럼 위에 건 어떻게 돼? 삼분의 일 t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t제곱 이, 삼. 삼 대입하면 구 더하기 이분의 구 빼기 이 대입하면 삼분의 팔 빼기 이인가요? 맞아? 산수 틀리면 얘기하고. 맞아요? 그 다음 얘는 삼분의 일 t세제곱 이분의 일 t제곱 마일 영 빼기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이지. 맞니?
네.
칠. 위에 거에서 아래 걸 빼잖아.
네.
예? 이분의 구 빼기 빼기니까 그냥 더하기 오죠? 맞아요? 마이너스 삼분의 팔 빼기 삼분의 일이니까 빼기 삼이지. 네?
네.
구. 맞아. 되니? 이해가? 얘가 제곱의 계수가 일이잖아. 앞에 붙어있는 게 x, x 더하기 일이거든. 그래서 이제 적분을 하시게 되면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삼분의 일 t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t 제곱에 x, x 더하기 일이지. 그지? 그러니까 똑같은 식 삼분의 일 x 더하기 일의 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x 더하기 일의 제곱에서 x 삼분의 일의 x 세제곱 빼기 이분의 일의 x제곱을 빼니까 여기 최고차항의 계수가 삼분의 일인데 여기서 얘랑 얘랑 사라진다고. 그러니까 세제곱이 사라지니까. 그러니까 얘가 이 차식이라고, 이 차식. 그래서 미분했더니 일 차식이 나온 거 아니야. 계수가 양인 거. 그럼 에프엑스도 x제곱으로 시작되는 게 나와야지. 제곱의 계수가 양인 거. 그러니까 그래프가 영 아래로 볼록이라, 아래로 볼록. 그러니까 이거 영 만드는 극소값을 구했잖아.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극소 최소라니까요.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데 정의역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니까 마이너스 이가 가깝고 이가 멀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일 때 무슨 값을 가지고? 최소값을 가지고 이일 때 뭘 가져? 최대값을 가진다고. 그러니까 최대값은 x에 이 대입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 대입해가지고 뺀 거야. 오케이? 되니?
네.
정리하셔요. 뭐하냐? 그 다음에 칠백오십 번. 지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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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인 이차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대문자 에프엑스를 만족시키는 대문자 에프엑스의 뭘 구하라고? 극소값을 구하래. 에프티를 적분한 게 대문자 에프엑스야. 그럼 대문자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소문자 에프엑스가 되겠지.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잖아. 그러니까 얘를 소문자 에프엑스라고 놓으면 얘는 에프 프라임 x인 거라고. 이해돼?
네.
그러니까 뿔, 마, 마, 뿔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맞아요?
네.
그럼 극소값이라는 건 결국 몇이야? 에프 사냐? 이거 물어보는 거지? 네?
네.
근데 여기에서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인 이차함수라 그랬으니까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죠? 이 콤마 마이너스 이겠지? 네?
네.
그럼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빼기 이에다가 영, 영을 대입해서 풀어도 되고 에이엑스 엑스 빼기 사는 와이에다가 이 콤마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서 풀어도 되지. 돼요? 네? 그럼 여기다 영, 영 대입하면 영은 사 에이 빼기 이니까 a는 몇이야? 이분의 일이지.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사 빼기 이니까 이분의 일 엑스제곱 빼기 이 엑스. 맞지요? 극소값이 뭐라 그랬어? 대문자 에프 사라 그랬지?
네.
그럼 대문자 에프 사는 영부터 사까지 이분의 일 엑스제곱 빼기 이 엑스 디엑스 이거 계산하시면 되죠?
네.
할 수 있지? 네?
네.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나와. 대문자 에프엑스랑 small 에프엑스의 관계 알겠어요?
밑으로 내려와서 칠백오십이 번 지운다. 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대문자 에프엑스가 이거를 만족시킨대요. 그때 대문자 에프엑스에 역시 뭘 구하라고? 최소값을 구하래. 그러면 차근차근히 해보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 그랬으니까 x, x 빼기 삼이죠. 맞아요? 그럼 요거 미분하면 f prime x는 에프엑스 더하기 이 빼기 에프엑스지. 맞지?
네.
그럼 대입하면 x 더하기 이, x 빼기 일 빼기 x, x 빼기 삼이지.
네.
그죠? x제곱 더하기 x 빼기 이 빼기 x제곱 플러스 삼 엑스니까 얘네 둘이 사라지면 또 몇이야? 얘 나오지? 맞니?
네.
맞아요? 대문자 f prime x가 몇 차 나왔어?
일.
일 차. 그럼 대문자 에프엑스는 몇 차야? 이 차. 역시 계수가 일이니까 아래로 볼록인 거지.
네.
최소값이라는 건 결국 몇일 때야?
이분의
이분의 일이니까 f 이분의 일 구하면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몇? 오까지 x제곱 빼기 삼 엑스 dx 계산하면 되지. 네?
네.
정리해.
그래서 계산하면 몇 나오니? 계산한 사람 민우씨 계산하니까 몇 나왔어요? 안 했지, 이 새끼야. 하라고. 그래서 분수 들어가는 거니까 내가 계산 안 하는 거라니까. 니네가 하라고. 니네가 할 필요 없잖아. 분수 몇 나왔어?
아직.
어?
아직.
빨리 해, 이씨. 몇 나왔어?
영.
영? 영은 아니지요. 영은 아닌데? 얘네 계산했니? 어, 왜 안 해? 아니, 산수 계산하라고, 얼른. 이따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그 계산이 너무 큰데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라고요. 나왔어? 얘기하지 마. 어디 있어? 에이, 분수 나와.
분수예요?
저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분의 이십삼.
어우, 똑똑하네. 마이너스 육분의 이십삼이야. 아니, 니네 이따가 이거, 이것만 할 텐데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이거는 안 해도, 이거는 이따가 한다니깐요? 예?
네.
잘하세요. 알았어요?
네.
넘긴다. 마지막 페이지에. 이건 쉬워. 지운다.
요거를 에프티라고 놓으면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일 integral 영부터 x까지 ft dt 이렇게 되지. 어?
네.
그러면 요게 어떻게 된다 그랬어? 대문자 ft 빼기 에프 영이지. 그지? 근데 앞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있으니까 어, 에프티가 아니라 fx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 빼기 영 써주면은 이건 f prime 영인 거지. 그럼 f prime 영이 뭐야? 에프 영이죠?
네.
간단하지?
네.
쉽지? 네? 바로 밑에 거 해보실까요? 바로 밑에 거 해보시라고. 오십사 번. 똑같아. 얘를 에프엑스로 놓고 이주환씨 몇 나오나요?
네. 그 아직 하고 있습니다. 구 나왔습니다.
응?
구요.
구요. 맞아요. 잘했어요. 구 나오죠?
네.
요게 대문자 에프 삼 더하기 h 빼기 에프 삼이니까 그 앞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 붙으면 얘는 대문자 f prime 삼, 에프 삼 대입하면 되죠. 오케이?
네.
할 수 있어요.
네.
맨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자, 요거 먼저 써보면은요. 요거 네? 에프 일 더하기 h 빼기 에프 일 빼기 삼 에이치지. 그지? 이제 거기다 붙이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잖아. 그죠? 근데 요대로는 계산이 안 되니까 뭘 써야 되지? 그럼 앞에다가 뭘 써야 돼?
네. 마이너스 F
그치? 마이너스 에프 일 써주면 뒤에다가 플러스 에프 일을 해주겠다. 그지?
네.
그래서 둘로 분리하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일 더하기 h 빼기 에프 일 빼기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일 빼기 삼 에이치 빼기 에프 일 인정?
네.
맞아요? 그럼 얘는 그대로 뭐야? 에프 일이지? 어? 그럼 뒤에 거는 마이너스 삼 에이치니까 요 마이너스 일이 가지고 오고 삼 붙여주고 삼 곱해주면 되지? 그래서 더하기 삼 에프 일이니까 결론은 몇 에프 일? 사 에프 일이죠?
네.
네.
네?
네.
에프 일이 뭐예요? 사 더하기 a. 그러니까 사 곱하기 사 더하기 a가 뭐야? 이네? 예?
네.
그럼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냐? 맞아요? 맞아? 됐네. 다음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똑같아. 지금 역시 요게 어떻게 돼요? 대문자 에프엑스 빼기 대문자 에프이죠?
네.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빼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되지. 그럼 뭐야 이건? 대입하시면 되지? 네?
네.
산수 니네가 해. 오케이?
네.
음. 민우 씨가 나와서 오십구 번 한번 해보자. 똑같거든요. 네? 어, 준비됐어? 왜? 왜 분자가 어, 다시 쓴 거야?
네.
아니, 선생님 한 것처럼 똑바로 하면 되잖아. 일단 얘가 뭐예요?
잘 모르겠습니다.
대문자 에프엑스 빼기 대문자 에프일 대문자 F. 어. 근데 앞에 뭐가 있어? Limit x가 일로 갈 때. 저거. 아, 크게 저거 남자 새끼가 뭘 이렇게 쪼잔하게, 씨. 그럼 분모에 써야지. 근데 저게 x 빼기 일만 있는 게 아니잖아.
X 플러스 일
응. 곱하기 전체. 아이, 그게 분모에 내려가야 되는데.
그럼 왼쪽 거 따로 오른쪽 거 따로 하면 되잖아. 왼쪽 건 뭐야? 이게 뭐냐고. 곱하기 얘는
F
분의 일.
이분의
음. 그게 칠. 그럼 에프 일은 십사. 대입해. 알겠습니까? 아, 네가 썼는데 뭘 몰라 이 새끼야. 얘가 얘잖아. 그리고 이거 그대로 썼는데 너 이것만 따로 쓴 이유가 얘만 미분계수지. 그러니까 x 플러스 일 분모 뒤에를 뺐잖아 이렇게. 그럼 얘가 에프 일 네가 쓴 거 아니야. 엑스 일 대입해서 이분의 일. 그 결과가 칠. 에프 일이 십사. 이거 푼 거 아니에요. 또 나왔어?
네.
나와.
네.
자, 마지막. 지운다. 자, 요식을 지티라고 놓으면요. 네?
네.
요게요. 지엑스 빼기 지삼이죠. 아니, 지엑스 빼기 지삼이죠. 맞아요? 그래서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x 빼기 삼분의 요거지. 그럼 얘가 뭐예요? 지 삼이죠. 그래서 삼 대입하니까 삼 가로 열고 k 빼기 삼에서 삼 케이 빼기 구지. 그치? 근데 앞에 뭐가 붙었어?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십까지 삼 케이 빼기 구 요거 남는 거지. 맞지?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삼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십까지 k 빼기 아홉 개가, 아니 구가 열 개. 구십이지. 이거 뭐야?
삼 곱하기 오십오 빼기 구십. 네가 해.
네.
됐어요?
네.
자, 그래서 숙제가 저기 뒤에 오늘 내가 얘기했던 몇 페이지?
백십오.
백십오 쪽까지야.
네.
네?
네.
백사부터 백십오까지야.
네.
더 풀어줘야 돼요? 쉬었다가 바로 시작해도 되지?
네.
네? 감당할 수 있죠? 산수인데 뭐, 그지? 어? 오케이? 음, 오 분 쉽시다.
맞습니다.